이번에는 아이들이 이 유형의 문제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유형인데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 앞에 공통적으로 네모가 뚫려 있거나 아니면은 이 뒤에 네모가 뚫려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였는데요. 지금은요, 여기도 뚫려 있고 여기도 뚫려 있고 굉장히 좀 중구난방으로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일정한 칸이 뚫려 있는 건 이제 어느 정도 원리를 이용해서 푸는데 이렇게 랜덤으로 네모가 막 뚫려 있으면은요, 여기에서 또 당황을 하는데요. 근데 항상 말했듯이 우리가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는 동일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 1단계로 이 앞에 두 자릿수를 몇씩과 몇으로 가르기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30과 2 이렇게 가르기를 해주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 바로 첫 번째 네모를 찾을 수 있어요. 어떤 네모일까요? 이 네모일까요? 이 네모일까요? 어떤 네모라고 생각하나요? 잘 보면은 우리 이 30과 2 곱해지는 수는요, 이 괄호 안에서도 앞쪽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30, 30 들어갔죠? 그럼 이 2는 어디 들어갈까요? 바로 여기에 들어가겠죠. 오, 한 칸은 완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 두 번째 네모, 즉 이 네모를요, 제일 어려워합니다. 잘 보면은 이번에도 문제에 다 힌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곱하기 3, 곱하기 3, 어? 곱하기 3, 곱하기 3 동일하네. 우리 아까 앞에서도 왜 뒤에 이 곱하는 수가 두 번 곱해지는지 세로셈으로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곱하는 수는 뒤에 나온 3이 들어간다. 이렇게 두 번째 네모도 채웠죠? 그 다음은 이제 단계가 동일하죠? 30 곱하기 3은 90, 2 곱하기 3은 6, 90 더하기 6은 96. 그 다음 이 네모가 기역과 니은으로 바뀌었을 뿐인데 참 우리 아이들은 신기하게도 역시 네모가 없네? 선생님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렇게 하는데 얘들아, 기역과 니은을 네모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정말 신기해요. 네모가 이렇게 다른 기호로 바뀌었을 뿐인데 아이들은 다시 한번 멘붕에 빠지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항상 1단계 이것만 기억하세요. 먼저 앞에 두 자릿수를 몇씩과 몇으로 가르기 한다. 즉 30과 8로 가르기 한다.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로 찾아줘야 되는 거 니은이겠죠. 왜냐면은요, 잘 보세요. 30, 30. 그 다음 8이 어디 들어가겠어요? 바로 여기 니은에 들어가겠죠.
8. 따라서 니은은 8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째, 즉 기역을 찾는 걸 제일 헷갈려 하는데 역시 잘 보면이 여기 곱하는 수가 둘 다 곱하기 5, 곱하기 5 동일하잖아요. 이렇게 두 번 곱하는 수, 즉 이 5가 기역에 들어가겠죠. 따라서 기역은 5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바로 머릿속에서 계산이 안 되는 친구들은요, 이렇게 가르기만 해봐도요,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는 게 보다 수월하거든요. 사실 이게 없는 상태에서 그냥 문제를 풀려면은 아이들이 이 두 자릿수를 분해해서 이렇게 식으로 풀어내는 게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그게 가능한 친구도 있지만은 아직 수감이 부족한 친구들은 이렇게 어떠한 도구 또는 어떤 수단을 조금 활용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곱셈의 이건 분배 법칙이 있잖아요. 이 원리, 이 관련 유형을 한번 천천히 다시 연습을 해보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